이제 사무실을 가려고 준비를 다 했습니다. 최근에 ethos에서 요 레더 반바지 하나 구입했거든요. 오늘은 요거를 입었고, 사실 이게 엄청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바지가 아니잖아요. 이 레더 자체가 뭐 진짜 가죽도 그렇고 인조도 그렇고. 그래서 요거는 딱 지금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여름 되면은 사실 입기가 좀 어려우니까 정말 더워지기 전까지 지금 빨리 잘 입어야 될 것 같고, 거기 위에다가 그냥 셔츠 입었습니다. 안에는 그냥 반팔 입었고요. 에토스에서 구입한 요 가방, 요 가방 요게 인스타에서 굉장히 핫하죠. 저도 요거를 산 지가 꽤 오래됐어요. 해외에서 직구로 사가지고 산 지가 좀 오래됐는데 이제 네, 좀 메고 다녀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이제 사무실에 가려고 준비를 다 끝냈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요 셔츠를 입어봤어요. 최근에 또 ethos를 갔다가 제가 바지를 하나 샀습니다. 어제 입은 그 레더 반바지랑 요거랑 바지 두 개를 샀는데 둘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만족스러운 바지예요. 요거는 특히 이제 지난번에 샀던 요 셔츠랑 너무 잘 어울려서 구입을 했고요. 요거는 이렇게 앞쪽에 핀턱이 두 개 잡혀있는 이렇게 잡혀있는 바지고, 두께감은 뭐 엄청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지금 입기 딱 좋은 두께여서 네, 요거를 샀습니다. 오늘은 여기에 반스를 신고 갈 예정입니다. 이제 집에 와서 옷을 좀 갈아입었습니다. 다른 데를 가야 되는데 셔츠가 약간 쌀쌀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옷 두 개를 입어야 되겠다 생각해서 좀 갈아입었어요, 위에만. 바지는 그대로 요거 입었고 위에는 긴팔 셔츠, 또 오랜만에 꼼데 티셔츠를 입어봤습니다. 그리고 요것만 입기에는 좀 추워 보여서 자켓을 입었는데 요거는 작년에 제가 ethos에서 구입했던 자켓인데 음, 뭐 오래 입어도 너무 예쁘네요. 요거를 위에다가 입었습니다. 오늘도 사무실에 출근을 합니다. 오늘은 까맣게 입었어요. 위에는 예전에 샀던 요 집업 맨투맨을 입었고 바지는 최근에 구입한 레더 반바지 입었습니다.